안녕하세요, 아버님. 네.
운동 잘하신 분인데.
아, 소개시켜주세요. 어.
한번 저 인터뷰 하고.
아, 좋죠, 좋죠, 좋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장민호입니다, 장민호. 네, 네.
대한민국의 모범 가수.
네, 네, 네. 모범 가수.
어, 정말 존경합니다.
자, 저희가, 저희가 존경.
오세훈이 만나면은 표창장 하나 주라 할게. 오케이?
네.
육십 회.
뭘요? 풍차 돌리기가 뭐예요? 저기 풍차 돌리기 누가 하신다고 그랬어요? 아, 자. 아, 풍차 돌리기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서? 와, 내공이 장난 아니신 것 같아요.
준비 좀, 준비 좀 해야 돼요.
네, 네, 준비 얼마든지 하세요.
아, 근데 뭐 장비가 많이 있어요. 보니까 장갑이 여러 켤레가 있으시네.
아니, 한 켤레를.
아, 그래요?
한 켤레를.
아, 그래요? 한 켤레. 한 켤레. 단 한 켤레. 많진 않으시고. <laughs> 한 켤레 있으세요.
이제 한번 봐요.
예.
네.
군대 가기 전에.
조심하세요, 아버님.
와, 근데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맨 처음에는 자유형.
예.
그 다음에 이제 스탠다드형.
아, 자유형과 스탠다드형.
스탠다드.
어, 열 바퀴 자유형.
야, 나 너무 기대된다.
열 바퀴 스탠다드형.
와. 아. 야, 저걸 팔을 이렇게 거는구나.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게.
설마 이거 이렇게 도는 건 아니겠지? 설마?
설마.
이제부터는 이제부터 조용합시다.
설마. 예.
설마.
어, 설마.
아니, 설마.
설마 도신다고?
아니, 설마. 어, 잠깐만, 진짜, 진짜, 진짜. 아니, 나 너무, 너무.
오? 오!
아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돌았어요! 와! 돌았어요! 두 바퀴, 세 바퀴, 계속 돌아갑니다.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일곱 바퀴, 여덟,
충격, 나 지금 자유형, 자유형. 자, 자유형.
열. 자, 이제부터 스탠다드형으로 갑니다.
갑니다. 스탠다드. 스탠다드.
스탠다드. 어, 스탠다드.
와,
스탠다드. 와! 와!
야, 뭐야?
와!
야, 뭐야?
와!
와!
아, 어, 노, 노래 한 소절 가능해요?
오!
노래 한 소절?
아, 형 여기서 무슨 <laughs> 저 오버하셔야 되는데.
우와, 우와.
어.
아버님, 아버님, 이제 그만, 그만하셔도 되는데. 그만하셔도 돼요, 아버님. 아버님, 그만.
아버님, 아버님 저희가 돌아버리겠어요.
잠깐 이야기 좀.
와,
아이고.
네네네네.
충격적이다.
근데 살다 보니까 이게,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회장님. 아, 그러세요.
오, 약간 진짜.
아이고. 남산의 터줏대감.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그러시구나.
예.
와, 너무 멋지시다.
아이고, 우리 사, 살다 보니까 우리 장 선생 뭐 이런 날도 있네.
저는 모르실 거예요.
아니야.
장성규라고 합니다.
알지, 왜 몰라, 성규야.
나는 기억에 남아서 보면서 광고 잘해.
어, 맞아요. 제가 보험회사 광고하는 거 알고 계시네.
그봐.
알지, 당연히.
그러니까, 아버님 다 아시지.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잘하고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 보험에서도 좋은데 이런 것을 그 복지부에 건의하면은, 복지부에 건의하면은 국가 예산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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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산에서 좀 땡.
아버님, 오늘 우리 정치 얘기와 국가 얘기는 조금만 접어 넣으시고, 예.
아, 그럽시다. 묻는 말에만 대답할게요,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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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러면 두 분은 처음에 어떻게 이렇게 알게 되신 사이셔요?
아, 이제 여, 여기가 우리 서울시 남산의 장충체육회예요.
예.
그래요, 맞아. 어.
장충체육회인데 장충체육회 회원이 맨 처음에는 한 천칠백 명, 천오백 명 됐었어요.
네.
어, 그랬더니 이제 그게 서서히 뭐 이사 가고 또 아프고 돌아가시고 하다 보니까 지금 뭐 한 뭐 몇백 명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음.
그러니까 회원들이 이제 운영한 거예요, 여기를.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치 활동이지, 자치 활동.
그렇구나.
그럼 두 분은 이제 몇 년 지기셔요? 이제 같은.
여기 해당 뭐 한 뭐 일, 이십 년, 한 십 년 이상 정도 되죠.
네. 네. 십 년 이상 함께 하셨고.
그 정도로 오래되셨구나.
와. 그럼 가끔 이렇게 뭐 회식 같은 것도 하십니까? 뭐 약주도 한 잔 하시고.
근데 이제 여기 오는 분들이 보면요, 이 마인드 자체가 다 건전해.
예.
어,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대인관계는 하되 이 체육시설에 들어올 때, 문에 딱 들어올 때부터는 사회에 있었던 그 스트레스를 모든 걸 잊어버리고, 어,
아.
잊어버리고.
여기 와서는 오로지 인간 대 인간의 대화만 하고 가는
음.
아, 너무 멋지십니다.
그래요.
거예요. 예.
그럼 여기 오는 분들이 그 대부분 다 퇴직을 하신 분들이 오시나요?
그래서 그게, 그걸 이제 또 세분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새벽반이 있고 새벽반,
아니면은, 네, 네. 네, 네. 음,
새벽반,
그다음, 어, 그다음에 오전반이 있고,
아침, 예.
오전반,
오전반 있고, 네.
지금은 오후반, 그다음 또 저, 저녁에 야간반.
오후반, 야간반, 네
예,
야간반 있고,
반이네, 네 반.
그렇게 있어.
어, 그렇게 나누구나.
그래서 어, 야간반하고 새벽반은 주로 직장 있는 사람들,
예.
아, 네네네.
개인 사업한 사람들. 그다음에 이제 오전반하고 오후반은 이제 뭐 은퇴했고 정년했고 좀
아.
예.
시간이 많은.
아, 그러시구나.
아, 언제부터 이렇게 도는 걸 하셨어요?
한 이제 공직에 있다가 그만두고 한 이십 년 정도 됐어요. 이거 한 이제 이십 년. 예.
아, 음,
그러면 은퇴하시기 전에는 이 운동을 한 번도 안 하셨다가?
아유, 직장 다니기 바쁘죠. 나 날마다 그 직장 다니면서 목 운동 하다 보니까 똥배가 나왔잖아요.
예. 예. 네.
음.
그때 당시는 칠십사 킬로그램 나갔어.
예.
근데 지금 이제 육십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그러면 하루에 몇 바퀴 정도 도시는 거예요, 매일?
하루에 보통 한 칠십 바퀴, 팔십 바퀴.
와, 대단하시다. 그럼 우리 아버님께서도 그 기술을 같이 구사하실 수가 있습니까?
저도 지금 따라서 하려고 하는데 안 됩니다.
예. <laughs> 아, 약간 롤모델이시구나.
예.
아, 예.
아니, 그, 그 콤비 같은 좀 느낌이 있는데, 아니, 아버님은, 아버님이 못 따라하는 거를
예.
맞아.
직접 만드시면 되는데 왜 굳이 풍차 돌리기를 따라하려고 하세요?
근데 또 몸이 좋으시고.
아, 좋게 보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려, 도전을 한번 해보려 하는데 나의 그 실력이 안 돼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렇게 아버님들께서 건강한 생활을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시고 가족분들이 반응이 궁금해요.
음.
자제분들의 반응이라든지 사모님들의 반응이라든지.
음. 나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손주도 있고 하니까 내가 건강하니까 가정이 건강하고, 그다음에 국가가 건강하고, 그다음에 국가가 건강하고, 이것이 뭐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겠어요.
예. 예. 예.
네, 네.
그거야 바로.
그래요. 국가까지 넘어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참 미안합니다.
네.
그 주의를 줬는데 요번에 요번에 한 번 더만 더 나오면 내 빨간 카드 퇴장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그래도 나라를 생각하시는 마음은 멋진 마음이시니까.
네. 그럼, 그럼. 아니, 그, 지금 이렇게 사실 저는 또 많은 그 젊었을 때 또 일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
그쵸?
그렇죠. 그 어려움도 많았죠. 직장 다니면서 우리 장생 직장생활 했어 안 했어요? 직장을 다니다 보면은 이제 직장 다니다 보면 밑에서 치받죠.
네, 예. 네.
위에서 눌리죠.
네.
그리고 가운데 층에 있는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그 괴로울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
그렇죠.
그럴 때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죽고 싶은 마음, 그런 경우가 나를 비롯해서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 그런 필링을 다 가질 거로 나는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나는 그런 경우도 있었죠.
네. 만약에 그럴 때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그때 당시에 이런 운동과 짬을 내서 이런 스포츠를 했더라면, 그랬더라면 어땠을까?
네. 아, 근데 그게 그거는 가정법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왜요, 왜요?
음.
왜냐면 그때 당시는 목구멍이 포도청이기 때문에 내가 수도파면 온 가족이 죽기 때문에
아. 그렇지. 맞아요.
그렇군.
여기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는 거죠.
맞아요. 풍차까지는, 예.
우리가 직장생활 다녔을 때는 토요일, 일요일 없었어요.
네.
음.
난 그 현대 다녔는데 정종 회장이 열한 시에 퇴근하면 열한 시까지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아.
왕 회장이 딱 나가야 그 다음에 딱 퇴근하는 거야.
그죠. 그 당시엔 또.
그러면 나 저, 저 현대 저 개- 계동 현대 빌딩에 있었는데요.
아유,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정주영 회장님과 같이 회사를 다니셨던 거예요?
예, 이 정 회장 이명박 씨 그때 당시 비상 비상기획실 이명박 씨 그때 당시 비상 비상기획실 비상기획실장 했던
예. 예, 예.
네, 네.
이명박 씨.
근데 그렇게 아까 어려운 시절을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지금 젊은 친구들 가운데 그런 시절을 보내고 있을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그 친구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깨달으신 어떤 철학이라는 걸 좀 알려주시면은 많이 보탬이 될 것 같아서.
지금 그 그죠. 음. 그래, 그건 참 그 좋은 말씀인데, 근데 우리가 이제 극, 극한의 이야기로 지금 우선 우선 우리 손주나 우리 아들한테도 집에 가가지고 옛날에 보릿고개 이야기를 하면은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야.
예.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내가 아무리 철학적인 이야기를 강조해도 본인들이 실제로 실 경험을 안 했기 때문에 실제로 실 경험을 안 했기 때문에 주어진 여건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 방법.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정답이다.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네. 우리 아버님도, 아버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그러니까 아이고, 저 아무리
우리 젊은, 지금 다들 힘들어하는데.
젊은 세대들이, 젊은 세대들이, 예, 예, 이렇게 이 화창한 봄날씨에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나오신 것 같아갖고
예, 예, 예. 다들 힘들어하는데. 예, 예, 예. 괜찮으셔요?
네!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아, 아버님, 나이스.
아버님은 요즘 그 젊은 시대들에게 어, 하실 말씀 없으세요, 특별히?
많은 젊은 차세대 세대들이 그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나 따라서 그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가난도 될 수도 있고, 이게 여러분들 정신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예, 예.
아, 아버님은, 아버님은 이미 이 그 말씀하시는 게 벌써 에너지가 너무 좋으세요.
아. 그러니까. 예. 예. 저는 딱 말씀으로만 들었는데 약간 도올 김용옥 선생님 느낌이 사실 있으셔가지고.
어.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아.
그래서 이거들아! <laughs> 어, 일단 두 분 늘 건강하게 현상 유지 잘 하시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그냥 드릴 수는 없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이 장 일 절의 도전 규칙은 간단합니다. 노래를 고른 뒤 일 절 부르기에 도전. 가사 실수는 딱 두 번까지만 허용되고요. 무사히 완창을 하면 순금 반지를 드려요. 모두의 건승을 빕니다.
금반지 하나 작게 준비했거든요.
뭐 유- 유료입니까 무료입니까?
무료입니다.
네, 무료입니다, 무료입니다. 어떤 장르를 좋아하세요, 아버님? 노래?
나는 트로트죠 뭐 트로트.
트로트 좋아하시고. 자, 어떤 노래, 아버님 어떤 노래 불러주실 겁니까?
아, 오늘.
아 나는 저, 저기 남상규 씨 추풍령.
남상규 선배님의 추풍령이라는 노래입니다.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추풍령 고개.
바로 시작해요?
바로 시작합니다.
밴드 없죠?
밴드 없죠.
밴드 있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아니, 아니, 음악 드릴게요.
아니, 멜로디. 아니, 멜로디.
아니, 아니, 음악 드릴게요.
어?
<laughs> 음악 드릴 거예요. 아버님.
아, 그래요?
자, 우리 풍차 돌리기의 달인 우리 아버님께서 부르십니다. 추풍령. Let's go!
제발 성공하셔서 금반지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우리 아버님들도 박수 주세요.
구름도 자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추풍령 굽이마다 한많은 사연
야, 반, 지금 반 왔어요, 반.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렸구나.
박타.
다 왔습니다.
추풍령 고개.
와.
감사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금반지는 당신의 것.
금반지.
아유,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바로 자리에서.
아버님이 이제 반지를 어떻게 사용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아, 요건 이제 우리 이제 내 절반이 또 집사람이니까 절반한테가 물어봐야 돼요.
네네네.
아, 사랑꾼.
아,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어, 지금 이제 티비로 확인하고 계실 우리 그 사모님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아, 요번에 어쩌, 어쩐지 꿈자리가 좋아가지고 이걸 하나 탔습니다. 이게, 이걸 우리 집사람한테 드리겠습니다.
아, 사랑꾼. 아니, 그래도 우리 아버님께서도 이런 기회가 잘 없으니까 아내분, 가족분들께 영상 메시지 좀 보내주시죠.
가족들에게. 어.
아, 우리 마누라 어제 저녁에 내가 꿈을 잘 꾼 것 같아. 여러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가수 장민호 가수님하고 우리 장 선생님
장성규 씨.
어.
가장 보험회사에서 가장 인기 좋은 <laughs> 광고의 스타 이 두 분을 만나서 대단히 즐겁고 잘 지냈습니다.
동호 선생님 다시 들으셨어요. 네.
우리 마누라 사랑해.
네, 고맙습니다.
와!
아유, 건강하십시오.
아, 건강하시죠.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두고 두고 잊지 않겠습니다.
방송 풀 영상은 웨이브로 시청하세요.